반갑습니다. 성서침례대학원대학교 김택수 총장입니다. 오늘은 위험을 무릅쓰는 자들이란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천오백십구 년 팔월에서 천오백이십 년 이월 사이에 스위스 취리히의 인구 사분의 일 이상이 흑사병으로 죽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대부분 전염병을 피해 도시를 빠져나갔습니다. 건강이 나빠져서 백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온천에서 요양 중이던 쯔윙글리는 전염병 소식을 듣고 서둘러 취리히로 돌아가 환자들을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도 전염병에 감염되었고 목숨이 위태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소서. 저는 부족함 없사오니 회복되든 멸망하든 저는 주님의 도구요 그릇입니다. 쯔윙글리는 그 후 병에서 회복되었고 더 열정으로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갔습니다. 마틴 루터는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일과 관련된 사역자들은 누구든지 도피하지 않아야 할 소명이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리스도인 헌신자들은, 특별히 목회자들은 죽음의 위협 앞에서 사람들을 섬기고 돌보는 일에 흔들림이 없어야 합니다. 아픈 자와 죽어가는 자들에겐 그들을 붙잡아주고 위로하며 죄사함과 구원의 확신에 이르도록 돕고 위로해주는 목회자와 그리스도인 사역자들이 필요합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인은 안전지대에 가만히 머물러 있기만 해선 안 됩니다. 그리스도를 섬기듯 병든 자를 돌보고 약자를 도울 수 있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찾아야 합니다. 로마 제국에 창궐했던 전염병으로 로마 시민 삼분의 일이 죽어나갈 때 기독교인들이 죽음을 무릅쓰고 병자들을 돌봄으로써 위험을 무릅쓰는 자들이란 놀라운 이름을 선사받았습니다. 위험을 무릅쓰는 자들. 중국 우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여 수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고 있을 때 대한민국 정부가 전 세계를 중국으로 보내 한국 교민들의 귀국길을 도왔습니다. 귀국행 비행기를 탄 교민들은 안도하고 있을 때 이 비행기를 포기하고 자신이 전도한 중국 성도들을 지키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살벌한 현장에 남았던 선교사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그중 A 선교사와 그의 가족들도 유령 도시처럼 변해버린 우한의 아파트에서 비상식량으로 연명하면서도 자신이 인도한 중국 성도들을 믿음으로 세워주기 위해 사지에 남았습니다. 나는 내가 세운 리더들에게 사명을 따라 움직이고 상황을 따라 움직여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가르칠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을 세워가는 일은 말로 다 담아낼 수 없기에 이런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A 선교사는 이야기했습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 한국 교회가 사람들의 불안을 잠재우고 고립과 약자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위험을 무릅쓰고 섬기고 사랑해야 할 시기입니다. 십자가의 희생적인 사랑은 침몰하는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해답입니다. 우리가 위험을 무릅쓰고 섬기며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감사합니다.